연휴 첫날 오후 서울 도심에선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의 탄핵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. 단체가 시국 기도회를 열었습니다. 이 자리엔 유튜브 채널에 선관위 부정선거 영상을 올려 논란이 된 한국사 강사도 참석했습니다.
선관위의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, 그동안 음모론이다라고 했지만 실제로 제가 조사해보니까
앞서 선관위는 전 씨의 부정선거 주장에 대해 서울 광화문 앞에선 윤 대통령 탄핵을 찬성하는 집회도 열렸습니다.
헌재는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!
이들은 내란 종식, 기소 촉구 등이 적힌 피켓과 각종 깃발을 들고 대통령 파면 등 구호를 외쳤습니다. 집회를 마친 뒤 명동과 남대문을 거쳐 서울시청 앞까지 행진했습니다.